오늘은 우리 보미의 중성화 수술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미가 속상해요. 밥을 찾아도 밥이 없어요. <laughs> 지금은 새벽 다섯 시, 열 시 반에 수술 예정일이라, 예정 시간이라 지금부터 보미는 물도 밥도 마셔서도 먹어서도 안 돼요. 하지만 보미는 먹는 걸 엄청 좋아하는 꿀꿀돼지예요. 그래서 지금 너무 속상해요. 보마, 엄마가 밥도 안 줘. 보미 눈 좀 보세요. 삐졌어요. 보마, 엄마가 밥도 안 주고 보미 속상하게 만들었어? 응? 엄마, 내 방에도 밥이 없고 거실에도 밥이 없어요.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왜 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미는 화가 나서 친구들하고도 <laughs> 막 으르렁하고 싸웠어요. 보마, 친구들도 아무도 밥을 먹지 않았어. 응? 보미만 안 먹은 게 아니야. 보미가 중성화하고 오면 맛있는 또 밥을 먹자. 오늘 엄마랑 이따가 도깨비 병원에 가자. 아유, 속상해서 폭풍구름이. 우리 보미 오늘 중성화하러 갑니다. 보미, 오늘은 우리 보미가 땅콩을 떼는 날이에요. <laughs>
Knock, knock. Peekaboo.
엄마, 우리 보미 오늘 뭐 하러 가는 거지? 우리 보미 병원에 중성화하러 가는 거지? 많이 속상해. 지금 보미가 많이 속상해요. 아침 밥도 못 먹었고 목도리가 또 이렇게 이동장에 태워서 차를 타고 오니 보미가 <laughs> 엄청 삐졌어요 지금. 보마, 삐짐이야? 삐짐이야? <laughs> 나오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나오고 싶지? 병원에 가자. 걱정 마. 우리 보미 병원에 가서 중성화하고 나면 이제 모든 것이 다 괜찮아져. 우리 예쁜이, 우리 예쁜이, 가자. 가자. 음. 엄마, 보미 중성화하고 왔어요. 보마, 엄마 한번 보자. 어이구, 넥카라가 낯설어서 보미 속상했어요, 지금. <laughs> 보마, 좀 누워서 쉬어. 그래. 어이구, 예쁘다, 우리 보미. 보마, 넥카라가 어떻게 잘 어울려? 어이구야. 보마, 보마, 보마. 이거 수술했는데 그렇게 뛰면 안 돼. 보미 그만 뛰어. 조심조심, 보마. 보마, 조금 조심해. 그렇게 뛰면 안 돼, 보마.
봄아, 아이고, 중성화를 하고 나서도 으르렁 시작입니까? 하양아, 그러지 마. 우리 하양이가 <laughs> 보미가 네카라 하니까 이상한가 봐요. <laughs> 봄아, 보미 밖에 보는 거야. 보미 이리 와. 괜찮아, 봄아. 어, 괜찮아, 봄아. 보미 괜찮아요. 엄마 보세요. <laughs> 봄아, 아이고, 봄아, 거, 거기로 내려오면 안 돼. 다쳐, 다쳐, 다쳐요. 아이고, 우리 보미가 <laughs> 네카라 하니까 너무 어색해서 뒷걸음질 치는 거 있죠? 아이고, 그리고 벗고 싶어서 지금 벗으려고 보미가 노력해요. 봄아, 보미야, 그거 벗을 수 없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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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laughs> 저걸 벗고 싶어서. 우리 노랑이도 그렇더니 똑같구나. 응? 봄아, 조금만 하고 있어. 오늘 하루만 하고 있자. 봄아, 이리 와. 어이, 그래, 하기 싫어. 아이, 엄마 이거 이상해. 어이구, 하기 싫어. 그래, 보미 하기 싫어. 맞아. 오늘 하루만 하고 있자, 봄아. 하루만. 어휴, 보미 속상해. 아이고, 보미 엄청 속상했어요, 지금. 보미 속상해요. 아이고, 우리 보미 똑당해. <laughs> 봄아. 아이고, 속상해. 아이고, 속상해. 아이고, 속상해. <laughs> 아이고, 봄아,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봄아. 보미 참을 수 없어. <laughs> 봄아, 하루만 지나면 돼. 남자친구들은 일주일 동안 안 해도 돼. 우리 오늘 하루만 참자, 우리 보미. 고마워. 아이고, 똑당해서. <laughs> 이게 뭔가 지금 내 목에 엄마가 뭘 하신 거예요. 마취가 풀리고 나서 <laughs> 보미가 완전히 네카라가 엄청 싫은 거예요, 지금. <laughs> 네카라, 네카라를 하고 백스텝. 네카라하고 우리 보미 백스텝. 어휴, 현관형아 방으로 들어가네요. 아이고야. 그래. 봄아. 아이고, 우리 보미. 우리 보미 좀 쉬어. 네카라를 하고, 어, 보미가 스스로 가지고 지금, 음, 약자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보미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봄아, 좀 쉬어. 어. 아, 아이고, 배가 많이 고팠어요. 네, 중성화를 마치고 집에 막 왔습니다. 우리, 어, 보미는요, 칼리시 바이러스나 또는 파보 바이러스 항체 검사 결과 모두 아주 높은 항체를 갖고 있어서 괜찮고요. 허피스는, 어, 조금 약하게 나왔는데 보통 이런 경우는 예방접종은 다 마친 걸로 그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제 허피스 바이러스가 조금 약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추가 접종만 한 번 더 하고 일 년에 한 번씩 광, 광견병과 추가 접종 이렇게 친구들하고 함께 진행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보미가 중성화를 하고 와서도 식욕이 전혀 줄지가 않았어요. 지금, 어, 시바, 어, 주식캔 하나를 뚝딱 하시고 건사료도 먹고 있거든요. 오늘 새벽 다섯 시부터 금식을 했는데 많이 배가 고팠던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우리 보미는 너무, 어, 잘 먹어줘서 너무 고맙고 <laughs> 너무 대견해요. 보마, 아유, 어, 중성화도 잘했고 너무 착해 우리 보미. 이제 보미는 등에, 음, 동물 인식 칩을, 어, 삽입을 했어요. 그래서 동물 등록을, 음, 하고 이제 보미를 절대 잃어버리지 않고 혹시 잃어버려도 찾을 수 있는 <laughs> 그런 장치를 마련해 놨습니다. 우리 보미 오늘 너무 고생이 많았어요. 그리고 보미가, 어, 성격이 좀 많이 이렇게 와일드하고, 어, 작은 소리에도 예민하게 반응을 해서, 어, 거기에 맞춰서 좀 안정시킬 수 있는 아로마 요법을 먼저 한번 실시해 보기로 했습니다. 음, 그것은 또 미국에서 또 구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해외 직구로 빠르게 구입을 해서 우리 보미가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도록 한번 보마, 우리 한번 노력해보자. 이제 중성화도 했으니까. 어이구 이뻐. 어구어구 이뻐. 많이 먹어. 아, 이건 또 무슨 시츄에이션이야? <laughs> 아이고, 우리 보미 탁자 위에서 애교 부리는 거 보세요. 중성화 수술을 하고 나서 보미가 성격이 엄청 좋아졌네. <laughs> 봄아, 근데 너무 먹어. 너무 꿀꿀이야. 우리 보미 너무 꿀꿀이야, 보미. <laughs> 봄아, 좋아? 뭔가 좀 행복해 보이는 얼굴이죠? 아이고, 우리 보미. 봄아. 응? 봄아. 행복해? 어, 좋아. 아이고, 중성화하고 잘 먹고 너무 예뻐. 친구들하고도 사이좋게 지내보자. 알았지? 우리 보미? 아이고, 식탁 위에서 느긋하게 쉬고 있는 우리 보미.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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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떨어지겠어, 봄아. 보미 누구 보는 거야? 어구구구, 어구구구. 아이고, 길기도 길다. 이 보미 정말 기네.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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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laughs> 봄아. 봄아, 봄아, 잠깐만 떨어져, 떨어져. 조심해, 조심해.
도딤에 우리 보미 떨어져요. 더딤, 아이고 도딤이에요. <laughs> 왜 이렇게 애교둥이. 아이고 아이고. 너무 기분이가 좋았어. 너무 기분이가 좋았죠, 엄마. 기분이가 엄청 좋아요. 그런 거야, 우리 보미. 얼마나 기분이가 좋아. 얼마나 기분이가 좋아. 아이고 아이고 신났어 신났어. <laughs> 또, 또 먹을 거 찾아서 또 돌아다닌다. 또 뭐 먹고 싶은 게 있어? 너무 많이 먹었다, 보마. 이제 그만 먹고 좀 쉬자. 보미가 어, 꼬미를 발견했는데 어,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볼까요? 꼬미와 친구들은 어떨까요? 보미는 지금 보미 방에서 그 펠리웨이 향기 나는 치료를 받고 있어요. 목소리가 조금 음, 예전보다는 차분해진 것 같은데 꼬미도 만만치 않거든요. 우리 꼬미, 꼬미 공주님. <laughs> 꼬미 공주님도 성깔 있다고요. 보미는 어떻게 행동할까요? 보미야. 어, 보미가 자리를 피하네요. 꼬마, 보미는 그냥 너희가 낯설어. 괜찮아. 꼬마, 유채야. 그래도 꼬미 유채가 도망가지 않고 그 자리에 있어요. 보미는 어디 갔죠? 봄아, 보미야. 어? 보미, 보미는 <laughs> 저, 저기, 저기, 저기 소파 저 끝에 저 까만 것이 보미입니다. 저까지 갔어요. 봄아, 너 거기까지 갔어? 보미야, 친구들하고, 어이구 착해. 친구들하고 음, 다투지 않고 여기 온 거야, 보미가? 아이고, 우리 보미 거실에서 베란다로 왔어? 아이고, 깜짝이야. 엄마, 제가 참았죠? 그럼 우리 보미가 참았지. 봄아, 왜 이렇게 착해졌어? 응? 우리 보미, 왜 이렇게 착해졌어? 아이고, 이쁘다. 우리 보미. 중성화랑 펠리웨이가 조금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보미가 친구들하고 적대적으로 싸우지 않고 이렇게 으르릉 하다가 피하는 거 보면 정말 순해졌어요. 이제 친구들도 보미가 으르렁 하는 게 무섭지 않다는 걸 알면 예전처럼 아무 소리 안 하고 보미랑 서로 지-, 거리를 두고 지켜볼 거예요. 우리 보미. 보미 착해? 보미 착해? 고마워. 아구 착해. 쉬어, 봄아. 보미하고 유채하고 또 왜? 봄아, 보미는 유채랑 친구 되고 싶은 거야? 아니면 속상한 거야? 아이고, 유채야.
봄아, 봄아. 지금 보미 행동을 보면 유채한테 아주 우호적으로 다가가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유채랑 지금 맞짱을 뜨겠다는 건가요? 봄아, 너 어제 중성화하고 왔거든? 봄아, 목소리를 낮춰야지. 그럼 친구가, 친구가 속상해하잖아. 봄아, 봄아, 봄아. 이렇게 보미가 하는 행동을 제재를 하면 보미가 깨물기도 해요. 어, 여기도 <laughs> 멍든 흔적이 보이시죠? 이게 보미가 깨물어서. 네. 어, 여기. <laughs> 그런데 우리 보미가 아직 서툰 것 같아요. 친구들하고 어떻게 놀아야 할지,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그런 방법들을 몰라서 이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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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소리를 크게 지르지? 우리 보미가. 아무도 보미한테 위협적이지 않아, 봄아. 어, 봄아, 봄아, 여기는 경쟁자가 없어. 유채도 속상해서 소리를 내요. 봄이 가자. 봄이 엄마랑 가자. 아니, 가자. 상황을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 유채야, 유채도 그만. 봄이 가자, 엄마랑. 아니, 봄아, 발을 앞으로 내디는 게 아니고 반대로 내딛어서 가자. 응, 가자. 엄마가 중간에 있어. 엄마가 중간에 있지? 봄이 상황 종료야. 이렇게 둘 사이를 차단시켜줍니다. <laughs> 아주 걸음이 조심스러운 건 다른 데도 또 친구들이 또 자기를 공격할까 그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봄이 눈이 이렇게 날카로워지죠. 괜찮아, 봄아. 앉아봐. 봄아, 우리 앉아볼까? 그리고 목덜미를 지그시 이렇게 눌러서 조금 진정하게 해줍니다. 봄아, 앉아봐. 앉아봐. 어, 그렇지? 어우, 잘했어. 어, 그것만 해도 엄청 잘했어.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는 갑자기 공격하기가 힘드니까 서로에게 대치 중일 때에는 유채 무서워. <laughs> 유채 봄이 좋아서 나왔는데 이렇게 앉혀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 봄이가 조금만 더, 어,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지면 좋겠는데 지켜봐야겠죠. 봄아. 어, 어, 많이 참았어. 오, 착해. 착하네. 꼬리는 엄청 치고 있네. 누워있자. 봄이 수술한 지 하루밖에 안 됐어. 그래, 안 그래? 봄아, 아니, 봄아, 누워. 아니, 봄이 일어나지 말고 눕자. 봄이 이러면 형아방에 가야 돼. 알지? 형아방에서 나온 지 이제 삼십 분밖에 안 됐는데? 거기 앉아. 어이구 착해. 어이구 착해 우리 봄이. 어이구 착해. 폭풍 칭찬. 어이구 착해. 너무 착해 우리 봄이. 앉았구나. 앉았구나. 봄아, 여기서 좀 쉬자. 언제든지 일어설 수 있도록 만반의 자세를 하는 봄이. 이제 유채를 이제 네 눈앞에서 치워야겠다. 그게 좋겠지? 너 또 유채 찾으러 올 거잖아. 그런데 서로 찾으러 다니고 서로 싸우고. 아이고, 동갑내기들. 쉬어라.